안녕하세요. 출근길의 3분 노동법 전경국 노무사입니다. 오늘은 출퇴근 중에 발생한 사고를 산재로 승인받는 그 기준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2016년 9월에 헌법재판소는 사업주의 지배관리 하에서만 출퇴근 중 재해를 인정하는 그런 기준을 갖고 있던 산재보험법에 대해서 헌법재판소에서 최종적으로 불합치 결정을 내린 바가 있습니다. 그 불합치 결정에 따라서 2018년 1월 1일자로 출퇴근 중 재해의 인정 범위를 더 확장하는 그런 법 개정이 이루어졌습니다. 따라서 과거에 사업주 지배관리 하에서 발생한 출퇴근 중 사고나 재해에 대해서만 산재로 인정해주던 제도에서 통상의 출퇴근 중에 발생한 사고까지도 출퇴근 중 재해로 인정해주는 제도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출근과 퇴근의 그 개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퇴근하는 그 경로상의 연속적인 과정 속에서 발생한 사고는 현재 출퇴근 중 재해로 인정을 하지만, 출퇴근하는 그 경로의 연속성이 깨어진 순간, 예를 들어서 중간에 특정 장소에서 머물러 있었다라고 보면 그 머무름의 그 정도에 따라서 출퇴근의 경로가 단절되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출퇴근 중 재해에 해당되지 않을 수 있는 점을 주의해야 합니다. 하지만 그 머무름의 그 정도가 아주 경미한 행위, 예를 들어서 화장실을 간다든지 편의점을 간다든지 이와 같이 아주 경미한 행위인 경우에는 일정한 장소에 잠시 머물러 있었다 하더라도 그 목적의 내용을 봐서 경미한 정도다라고 보면 출퇴근의 연속적인 경로상의 이탈은 없는 것으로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. 여기서 또다시 주의해야 될 부분은 퇴근 후에 즉시 퇴근이 시작되어서 귀가를 하는 것을 전제로 출퇴근 중 재해를 판단한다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따라서 목공소에서 일하고 있는 그 근로자가 6시 업무가 종료를 했는데 6시 이후에 3시간 동안 자신의 자녀에게 줄 목각 인형을 만들기 위해서 3시간을 사업장에서 머물러서 작업을 하고 만들어진 그 목각 인형을 가지고 퇴근하다가 만약에 교통사고가 났다, 이렇게 보면 이 경우에는 사적인 이유로 사업장에 상당 시간 머물러 있었다라고 봐서 출퇴근 중 재해에 있어서 퇴근 중 발생한 그 사고가 산재로 인정되지 않는다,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퇴근 후 즉시 사업장을 벗어나서 퇴근하다가 발생한 그 사고에 대해서 출퇴근 중 재해는 인정한다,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으로 중요한 개념으로 한번 고민해야 될 부분은 출퇴근 중 재해에 있어서 출근은 그러면 어떤 시점부터 출근으로 볼 것이냐, 여기서 출근을 어느 시점부터 출근으로 볼 것이냐에 따라서 출근 그 이전은 사적 행위의 영역입니다. 그래서 출근의 시작 이전에 발생한 사고는 사적 영역에 해당되는 사고이기 때문에 산재가 안 될 것이고, 출근이라고 보는 그 기준 그 다음 시점부터 발생한 사고에 대해서는 통상의 출근 방식으로 출근하다가 사고가 난 경우에는 출퇴근 중 재해에 해당된다라고 보기 때문에, 여기서 중요한 개념은 그러면 출근의 시작의 시점은 어디냐, 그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, 출근의 시작 시점은 주거의 개념을 정확히 파악한 후에 그 개념 정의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공동주택의 경우에는 개인이 소유하고 있는 그 현관문을 벗어나는 순간 출근이 시작되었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단독주택의 경우에도 본인의 단독주택 대문을 딱 열고 나가는 그 순간부터 출근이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고, 결론적으로 주거의 경계는 불특정 다수가 자유롭게 다닐 수 있는 그 공간으로 내가 들어간 그 순간부터 그 경계선 시작 시점부터 출근이 시작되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주거의 경계 그 이후 공간부터 발생한 사고에 대해서는 출퇴근 중 재해고, 주거의 경계 그 안에서 내가 넘어졌던지 떨어졌던지 해서 발생한 사고는 출퇴근 중 재해에는 해당되지 않는다, 이렇게 봐야 할 것입니다. 이 경계가 상당히 법 해석하는 관점에 있어서는 상당히 중요한 개념이다, 이렇게 보셔야 할 것입니다. 하지만 다양한 이유로 그 통상의 경로를 이탈하는 그 경우가 발생할 수 있는데, 이탈을 한 경우에는 통상의 경로를 벗어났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산재가 되지 않는다, 이렇게 봐야 할 것입니다. 하지만 현재 근로복지공단에서는 통상의 경로를 벗어난 6가지의 경우에도 산재보험법상 열거를 해서 그 6가지 항목들에 대해서는 산재로 인정해 주겠다라고 해서 산재보험법 시행령에 그 예시를 명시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출근길의 3분 노동법 출퇴근 중 사고에 대한 산재보험법의 적용 기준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여러분의 출근길 항상 안전한 출근길이 되시길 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